올 하반기 그리고 내년 인플레 그리고 금리를 바라보면서 이 국제유가를 빼놓고 생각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국제유가가 이미 핵심 변수가 됐죠. 왜냐면 유가가 올라오고 오른 유가가 인플레를 자극하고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는 인플레를 바라보는 연준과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지속적으로 매파적인 입장을 반영을 하고 어디까지 금리가 높아졌느냐에 대한 해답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온 상황, 남은 과제가 어디까지 지속될 것인가로 귀결되는 상황에서 유가가 인플레를 계속 끈적하게 만들고 유럽 일부 국가에서 완연한 경기 침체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금리가 오랫동안 지속될 거란 내러티브가 형성이 되면서 장기금리는 또 엄청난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유가가 잡힐 수 있다면, 이 꺾인다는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가 선다면 지금과는 좀 다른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살짝 주춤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고유가에 대한 부담은 경제를 짓누르고 있고 원유 가격은 오르면 오를수록 또 그 오른 가격을 정당화하는 논리가 요술주머니처럼 계속 나오기 때문에 국제유가 백 불 간다, 백오십 불 간다 여러 가지 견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불앤베어 시간에서도 역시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역시 불과 베어를 추구하는, 공정함을 추구하는 불앤베어인 만큼 우리가 원유 시장 bull market 논리를 봤으니까 오늘은 베어 마켓 논리도 한번 살펴봅니다. 마침 원유 시장의 잔뼈가 굵은 분이죠. 시티의 에드몰스라는 분이 인터뷰를 나왔습니다. 내용만 들어보자면 이런 겁니다. 사 분기에 브렌트유 기준 팔십이 달러, 내년에 칠십사 달러 간다. 어떤 논리로 그렇게 얘기하는지 우리 논리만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경제 성장률. 만약 세계 지디피 성장률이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지금 예측되는 정도, 이 정도라면 원유 시장에서 수요 공급 밸런스가 맞아떨어질 것이다. 즉 지금의 감산 추세가 이어지더라도 그렇게 성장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결국 원유 수요는 본질적으로 성장의 함수고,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원유 수요가 내년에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지금의 높은 가격이 내년에 더 많은 하락 촉매제가 된다. 이 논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국제 원유 시장에서 중국이 OPEC 플러스만큼 매우 중요한 롤을 한다. 왜냐면 중국이 쌀 때 원유를 사서 원유 가격이 비쌀 때 원유로 만드는 석유 제품, 이거를 비쌀 때 판다. 한마디로 왕서방이 장사를 잘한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정확하게 이 포지션에 있고, 이 얘기는 중국이 지금 싼 원가로 샀던 원유로 석유 제품을 찍어 팔면서 원유 구매는 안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품이 풀려서 제품 가격은 떨어지고 원유 구매는 안 하니까 중국이 원유 시장 큰 손이기 때문에 원유 가격 역시 하방으로 가게 할 압력으로 작용한다. 이런 분석이 되겠습니다. 중국이 지금 재고를 약, 어, 백삼십 일분의 수요를 커버할 수 있는 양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분이 통상적으로 다른 나라는 구십 일분 정도를 평균적으로 갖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 재고를 축적을 안 해도 되는 상당한 capa를 갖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메이저 산유국 외에 다른 나라의 반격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란과 이라크, 리비아, 나이지리아, 베네수엘라를 얘기하는데요. 이들 나라를 무시를 하지만 지금 아무도 모르게 얘네들이 일 년 사이에 하루 생산 백만 배럴 이상을 늘렸다. 또한 이 정도 capa를 더 늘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다섯 개 나라들이 OPEC 사무국이 감산을 하면서 이 다섯 개국 각각의 생산 활동 변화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다고 나는 본다.
그러니까 사우디랑 러시아가 감산을 하더라도 이 이란, 이라크 등에서 증산을 하면서 이 효과를 반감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올해 말까지 좀 유가가 오를 수 있겠지만 내년에는 확실하게 잡힐 것이다. 오일 가격 오래 못 간다. 이게 씨티의 전망이고요. 비슷한 시기 같은 날 opec은 이런 전면 부전하는 발표를 내놨는데요. 뭐 당연히 opec은 당사자니까 bullish한 전망을 내놨겠죠. 하이탐 알가이스 opec 사무총장인데요. 이분입니다. 이분이 지금 아부다비에서 에너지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는데 인터뷰를 합니다. 전 세계적인 에너지 가격 급등을 막기 위해선 사십오 년까지 십이조 달러 투자가 필요하다. 석유 부분의 투자를 그동안 너무 globally 안 해서 가격 반등이 심한 거다. 백 달러 지금 예상이 나오는데 당연히 가능성이 높고 이거는 일시적인 얘기가 아니고 지속적인 얘기다. 세계 에너지원 가운데 화석연료 비중이 지난 삼십 년간 거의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화석연료 줄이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부질없을 것이다. 결론은 뭐겠습니까? 빨리 우리한테 더 투자를 해서 전 세계적인 에너지 대란을 막자, 이런 의도가 다린, 담긴 인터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유 가격 예상하면서 뭐 중요한 점 두 가지 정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미셸 보우만 캐나다 연준 이사께서 캐나다에서 연설을 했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부분과 같은 얘기입니다. 연준이 실제 유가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얘기죠. 높은 에너지 가격이 인플레 감소 진전을 가로막을 수 있는 지속적 위험이 있다. 이에 따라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발언은 시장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실제 금리를 더 올린다면 시장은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을 더 가지게 될 거고, 이게 다시 원유 수요를 감소시켜서 문제의 발생 원인 자체를 사라지게 하는 이런 마치 뭐 메비우스의 띠 같은 뭐가 처음이고 뭐가 마지막인지 모르는 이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시나리오 역시 담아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월가에서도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또 메이저 언론보다는 약간 덜 메이저 언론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석유 전문지 우리로 치면 그런 데서 나온 기사를 제가 하나 가져와 봤는데 내용은 이런 겁니다. 러시아와 사우디가 유가를 백 달러 이상으로 올리려고 할 경우에 바이든의 재선 전략에 상처를 줄 것이고 트럼프를 선호하는 그들의 성향을 볼 때 그들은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다. 그 권한을 행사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런 점도 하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윤재성 씨아이오님과 식사 자리에서 나온 얘기인데 이분도 본인의 뇌피셜 및 뭐 떠도는 얘기다. 그러니까 너무 무게를 두지는 말아라. 이런 뭐 재미있는 사담 정도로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음, 자말 카슈끄지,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였죠. 이분이 튀르키예에서 암살당하고 바이든이 분개하면서 사우디를 압박을 했습니다. 이후 바이든이 사우디를 방문하면서 화해의 손을 내밀었지만 사우디가 거절을 했고, 사우디는 아직도 바이든을 너무나 싫어한다. 정말 트럼프의 복귀를 원한다. 그래서 원유 가격을 올려서 미국 선거에 개입하려는 점도 있어 보인다. 이건 그냥 떠도는 얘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튼 원유 가격은 굉장히 복잡하게 돌아가는, 때로는 투기판에 가까운 판이기 때문에 누구도 정확하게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튼 지난번 상승 논리에 이어서 하락 논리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불앤베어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